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금 농장에 들어와 봤더니 하우스는 뭐 연동이라서 큰 거는 뭐 그대로 이해하는데 이 귤나무도 아니고 이거는 귤이 대빵 커요. 이게 뭐라고 했죠?
네, 황금향입니다.
황금향.
네, 네.
그럼 이게 만감류에 속해 있는 건가요?
네, 네, 만감류요.
아,
제 그 만감류 중에 가장 일찍 출하하는 그런 황금향이에요.
오, 막 그러니까 지금이 11월 초중순 아직 못 됐거든요. 근데 지금 많이 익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11월 말이나 초, 12월 초에 그때 출하할 예정이에요.
오, 근데 만감류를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익산 지역에서는 가장 첫 번째로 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 뭐 어려운 거는 좀 없었나요, 농사에?
아, 네, 맞아요. 아, 처음 재배를 하다 보니까 재배 방법이나 관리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전무한 상태잖아요.
음,
그래서 많은 그런 점에서 어려움이 있어서 뭐 제주도나 같이 농사 짓는 그런 연구 회원들하고 공부하면서 배워가면서 지금 농사를 처음에 시작을 했었어요. 그런 점이 좀 어려움은 있었어요.
음,
이제는 어느 정도 조금 재배 기술도 알게 됐고 또 소비자분들께서 저희 익산 지역의 만감류가 특히 더 맛있다, 식감이나 당도가 더 좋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주시니까 그런 점에서 굉장히 뿌듯하고 또 만족하는 면이 있습니다.
아, 아. 그니까요. 일조량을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제주도보다도 더 많은 일조량이 있는데 익산이고, 이 땅이 벌써부터가 제주도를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.
네네. <laughs> 맞아요.
제주도도 좋아요.
네, 그럼요.
하지만 익산에 있는 황토 땅에서 이제 뿌리부터 얻어온 그 영양가가 이 알알이 맺혔잖아요. 보이세요?
<laughs>
대단한 겁니다, 이거.
네.
혹시 대표님, 여기도 뭐 체험이나 이런 것도 진행을 하나요?
네네. 저희 농장에서는 그 풋 천혜향 잼 만들기, 무슨 풋청 만들기 그런 것들을 체험을 하고 있어요. 그래, 많은 분들이 신선하니까 많이 좋아하시고 계세요.
아, 네. 아무래도 직접 와가지고 현장에서 내가 딴 걸로 가지고 담을 수도 있고, 눈으로 딱 보면서, 아, 이 농장을 보니까 지금 오셔서 보시면은 이게 장난 아닌 게 색깔들이 너무나 벌써 침부터 고이게끔 하는 그런 <laughs> 느낌이라서 굉장히 기분 좋고 아이들이 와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은 제가 지금 도와드릴 일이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이렇게 와 주셨으니까 우리 과일 따는 것 좀 도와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그게 제일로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따는 게 제일로 좋게. 그래야 맛볼 수 있으니까.
네, 네.
아무튼 그럼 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대표님, 이거는 어떤 거예요?
아, 네. 한라봉인데요. 한라봉이 이렇게 봉이 이 정도 올라온 게 좋은 거고요. 한라봉은 12월 말이나 1월 초 그쯤에 나와서 그때 가면은 더 색상이 진해지고 단맛이 더 좋고요.
대표님, 이건 또 다르네요, 모양이. 얘는 또 뭐예요?
예, 얘는 레드향이에요. 아, 레드향은 1월 초? 예, 그 정도 수확을 할 예정이고요. 네.
아, 그래서 이게 아직 푸릇푸릇한 거는 이제 막 계속 햇빛 받으면서 영양가를 막 흡수하고 있으니까.
아, 네, 네, 맞아요. 지금 아주 잘 익어가고 있어요.
근데 벌써부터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커요.
레드향은 알갱이가 탱글탱글하고요. 그 과즙이 풍부하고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.
아, 그 봉봉 안에 있는 그런 느낌.
어, 맞아, 맞아.
아, 이거 상표를 얘기하면 안 되나요?
어,
아무튼 그 캔에 있는 그 알갱이들이 다른 만감류 이런 것들보다 더 이 알알이 살아있는 느낌.
어, 네네. 네네, 맞아요. 알알이 진짜 살아있어.
아, 씹는 맛이 좋겠네.
네네, 씹는 맛이 아주 좋아요.
아, 그래요. 이건 1월달에 기다렸다가 바로 <laughs> 보야겠습니다. 네, 또 다른 거 보러 갈까요? 대표님, 이거 여태까지 봤던 거 중에 제일로 큰 것 같아. 얘는 뭐예요?
네, 얘는 황금향이에요.
황금향.
네, 네. 황금향은 우리 만감류 중에서 가장 먼저 수확하는, 연내 수확하는 작물이고요.
아,
얘를 과일의 여왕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과즙이 많고, 그래서 그 어르신들이나 어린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그런 과일이에요.
이렇게 주먹 보면요, 거의 주먹만 해요. 주먹만 하고 이렇게 큰 거라서.
황금향을 수확할 때는 이 과일이 매달린 이 나무 줄기 끝에서 잘라줘야 돼요.
오.
이렇게 하고서 이제 이거를 빼고 여기를 다시 예쁘게 이렇게 해서 잘라서 수확을 하시면 돼요.
아, 여기는 이제 바짝 자른 게 아니라 좀 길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한 번 더 다듬는 식으로 하네요.
네네. 이 나무 줄기는 이미 한번 과일을 매달랐던 줄기이기 때문에 다음에는 쓸 수가 없는 가지거든요.
네네네. 아, 그래서 아예 정리하는 차원으로 그냥.
그래서, 네네. 그래서 여기를 바짝 잘라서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줍니다.
네, 오늘은 익산시 왕궁면에 위치한 향팜, 우리 만감류를 재배하는 농장에 왔었고요. 우리 익산몰에 곧 있으면 황금향이 올라온다고 합니다. 많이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향팜의 황금향 많이 찾으세요.